우리 몸에는 크게 네 개의 체강이 있습니다. 뇌가 들어있는 두개강, 심장, 폐, 식도가 있는 흉강, 간, 위, 대장, 소장, 췌장 등이 있는 복강, 그리고 방광이 위치한 골반강이 있는데요. 그중 복강은 복막으로 둘러싸여 있는 복부 내부의 공간을 말합니다. 복강 내에는 간과 위, 소장, 대장 등의 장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복강을 감싸고 있는 얇은 막을 복막이라고 합니다. 복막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복강 내 벽측을 감싸고 있는 벽측 복막과 뱃속에 간과 위, 대장 등의 각종 장기를 덮고 있는 장측 복막으로 구분하죠. 다양한 장기를 감싸고 있는 복막에 생겨나는 악성 종양을 복막암이라고 합니다.